네, 신호식.
어, 쌤 잘하시네요.
<laughs>
해야 돼.
몰라, 몰라, 몰라. 음. 우리 심심한데 간식 내기예요.
싫어요.
게임에서 간식 사오기.
좋아요.
<laughs>
어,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게임하러 가시죠. Let's go!
Let's go. 라운드 원.
빠밤.
빠밤.
단단.
헐. 라운드 one.
따단.
쌤 스탑 하시면 돼요.
빠밤. 네. 이거 물 많아야 좋은 거죠?
네.
아, 소리가.
어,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요?
천천히 떨어져야죠.
엄청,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아요. <laughs>
당신!
안돼.
어, 근데 저 맞았는데 물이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네. 아, 맞아도 꿋꿋이 지키면 일 등, 일 등은 하겠네요.
따단.
딴다단. 딴, 딴, 딴.
어, 물이 흘러요.
올라온 거. <laughs> 등 뒤로. 다음 누구예요?
다음이요?
다음은
쌤이죠.
네.
아, 제가 불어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많이 그리셨네요.
촉촉해주실 거예요.
아, 오, 이거 막 흘러, 흐르고 있어.
촉촉.
<laughs>
해볼까요?
네. 시작해보겠습니다.
따단.
오늘 머리 너무 잘 됐어요.
그니까요.
음.
그래서
따르고 있나요?
네, 근데 뭐가 이상한데요?
어? 어, 한 삼분의 일 정도 찼겠네요, 지금. 이제 한 절반 찼고, 이제 거의 다 왔나요? 이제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끝.
왜?
아, 이제 한 구십오 퍼센트겠네요. 스탑할게요.
뭐야?
물이 없어.
헐!
아, 없어요.
대박. 저는 그럼, 어, 건들지 말아주세요. 와, 표면 장력 보이십니까, 여러분? 초등학교 때 배웠죠, 표면 장력. 산쌤 높이는 요 정도.
아니, 이럴 수. 아, 쌤 물이 아, 이상한데?
물이, 물이 이렇게 떠볼 리가 없는데.
그쵸.
쌤, 뭐예요? 괜찮아요?
이렇게 되는지 몰랐어.
와.
머리 감은 기분이에요.
아, 시원하네요. 얼음물로 할 걸 그랬네요.
이제 우리 뽀로로 뽀쌤의 시작입니다. 단쌤 응원해 주시죠.
뽀피디님 적당히 잘하시면 돼요.
<laughs> 저는 이제 하면 되겠죠?
네.
어, 넘치고 있어 벌써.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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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와. 스스스스스. 여기까지 넘치지.
정말 조금씩 따르고 있어서 아직 뭐 십 퍼센트도 안 찼어요. 뭐 소리도 안 나잖아.
그러네요. 쌤!
어떡해.
어떡해요.
눈물 나와요.
어, 그거 물이에요. 닦아요. <laughs> 눈물 연기 금지. 눈물 연기 금지. 우리 뽀쌤 요 정도. 어, 이거 단쌤도 약간 삐까삐까한 거 아니에요?
아, 이거 한번 봐야 됩니다.
뽀피디님 물 제일 많이 마셨으니까 메로나 사러. 네. 고!
고! 다녀오세요. 저는 젤리 사다 주세요.
잊지 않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니, 안 되네요.
와, 메로나.
와. 단쌤이 좋아하는 젤리.
아! 완전 좋아해요.
단쌤이 좋아하는 메로나.
메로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단쌤 너무 맛있죠?
네, 오늘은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비교 연산자란 무엇이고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산쌤 설명해 주시죠.
네. 비교 연산자란 어떤 두 가지 정보를 비교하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숫자 이랑 숫자 삼을 비교한다고 했을 때 이가 삼보다 큰가 혹은 이가 삼보다 작은가, 이가 삼이랑 같은가, 이와 삼이랑 다른가 와 같이 두 개의 정보를 비교해서 참과 거짓으로 판별해주는 것이 비교 연산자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가 삼보다 큰가요?
아닙니다.
그러면 거짓이고요. 이가 이와 같은가?
네.
그러면 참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 비교 연산자를 사용해서 프로젝트를 만들러 가보실까요?
네. 메로나.
로나,
<laughs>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메로나.
메로나.
오늘은 비교를 이용한 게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
다 만들고 내기 한번 하시죠?
좋습니다. 오늘 프로젝트에서 사용할 오브젝트는 응? <laughs>
<laughs> 띄어쓰기를 하셔야죠. 진행 상태 바, 회전하는 하트,
그리고 그리고
회전하는 별, 띄어쓰기 하셔서 확인 버튼,
그리고 <laughs> 마지막으로 우주 삼 추가를 누르고 이름을 그냥 바 하트 별로 바꿔줄게요.
유니버스, 우주입니다. 크기도 조절하고 위치도 이동시키고, 오늘 주의할 점은 바의 위치가 엑스 제로, 와이 제로인지 확인해 주세요.
네, 잘 확인했으면 이제 코드를 짜러 가봅시다.
하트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져옵니다. 하트 플레이어가 게임을 시작한 상황이죠.
먼저 x는 영, y는 영으로 위치시켜주고 계속 반복하기 블록 안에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움직이기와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기 블록을 넣어서 좌우로 계속 움직이도록 해줄게요.
오, 잘 움직이네요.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기 블록은 만약 오브젝트가 화면 끝에 닿았다면 이동 방향을 반대로 바꿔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오브젝트를 멈추는 코드를 만들기 전에 거리를 저장할 변수부터 만들어줄게요.
속성, 변수, 변수 추가하기를 눌러서 변수 이름을 하트 점수라고 만들어줍니다.
다시 작업창으로 돌아와서 조건 블록을 추가해줍니다. 조건은 왼쪽 화살표 키가 눌러져 있는가로 설정해줄게요.
왼쪽 화살표 키가 눌렸으면 하트를 정지시켜줍니다. 반복 중단하기 블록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 점수를 기록해 줄게요. 자료 카테고리에서 하트 점수를 십으로 정하기 블록을 가져온 다음 계산 카테고리에서 바까지의 거리 블록을 끼워줄게요.
이 블록을 사용해서 측정한 거리는 각 오브젝트의 기준점 사이의 거리를 의미해요. 바와 하트 오브젝트 모두 Y의 좌표가 영이기 때문에 X좌표의 차이로 거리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일 초 기다린 후에 원래 위치로 이동시켜 줍니다.
별 오브젝트 코드를 만들기에 앞서 별의 점수를 저장할 변수부터 만들어 줄게요.
이번에는 자료, 변수 만들기를 눌러서 변수를 만들어 볼게요. 이름을 별 점수로 설정하고 확인.
별 오브젝트의 코드는 하트 오브젝트의 코드와 매우 유사하므로 앞장에서 배웠던 코드 복사 붙여넣기 기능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하트 오브젝트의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이제 차이가 있는 부분을 수정해 볼까요? 별 오브젝트는 왼쪽 화살표 키 대신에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정지하고 거리를 저장할 변수도 별 점수 변수로 바꿔주고 다시 돌아갈 위치의 좌표도 바꿔줍니다.
각각의 플레이어가 게임을 끝냈다면 결과를 확인할 시간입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했을 때 결과가 나오도록 해줄게요.
만일 뭐뭐라면 블록을 넣고 조건을 설정해 봅시다. 판단 카테고리에서 이 부등호 블록을 가져옵니다. 양쪽에는 하트 점수값 블록과 별 점수값 블록을 끼워줄게요.
하트 점수의 값이 별 점수보다 크다면 별이 중심에 더 가깝게 위치했었다는 의미네요. 따라서 별 승리를 이 초 동안 말해줍니다.
코드를 복사해 와서 연산자를 바꿔줍니다. 이번에는 하트 점수값보다 별 점수값이 더 큰 경우예요. 그렇다면 하트 승리라고 말할게요.
마지막으로 하트 점수 값과 별 점수의 값이 같다면 무승부라고 말해줍니다. 이렇게 모든 코드를 잘 만들어 봤습니다.
와!
와, 이제 내기를 해볼까요?
네, 저는 하트를 선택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먼저 하시죠.
네, 내기 뭐 할까요?
전 지금 졸려요.
포키냉.
네, 가운데에 위치한.
이십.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별을 누르고 헐!
십!
아! <laughs> 슬프네요.
이겼다! 우와.
우와.
오늘 뽀피디님이 사주신 메로나 먹으면서 수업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재미있는 수업 만들어봐요.
다음 시간에 봐요.
<laughs> 안녕.
안녕. 어? 저보다 어려요, 메로나. 메로나 저보다 어려요. Since 연도가 있지만 전 이 나이 메로나 형입니다. 음.
고마워요.
메로 형이라고 불러주세요. 동생아 미안한데.
이거 주세요.
안 돼.
압수!
안 돼요.
압수!
아, 메로나 두 개밖에 없어요?
네. 저는 초코 먹을 거예요.
그거 먹어요. 파인애플 메로나.
아니요, 초코 먹을 거예요.
파인애플 매운맛?
메로니.
갖고 왔어.
아, 싫어.
파매가 있어요?
파인, 파코, 파코메. 끝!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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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